자, 그러면 얘네 일단은 이미지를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는 그대로 끌어서 갖고 오게 되시면은 여기에 삽입점이라는 부분들의 포인트를 찍어라 라는 부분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점을 하나 찍고 그 다음에 그냥 1이라고 선택을 엔터를 치고 그 다음에 0이라는 부분들에 그대로 엔터를 치게 되시면은 되게 조그만하게 이미지가 하나 갖고 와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파일에서 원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끌어서 갖고 와서 엔터 엔터 엔터를 치게 되시면 굉장히 조그만하게 이미지가 만들어진다 라는 부분들이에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미지 혹은 얘네 REF라는 부분들로 사용을 하는 부분들인데 똑같습니다. 얘네들 만드는 부분들 이미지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시면 이미지라고 선택되는 명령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서 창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그럼 제가 방금 지웠기 때문에 얘는 detach 해버리시고 플러스 부분들 선택하셔서 여기에서 나는 이미지를 attach 하겠습니다 라고 attach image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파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 파일 부분들에 들어가시면 되겠죠. 수업 자료의 세 번째 참조 도면 부분들 선택해서 이미지 부분들을 선택하고 확인하게 되시고 그대로 확인하게 되시면은 똑같이 처음이랑 동일하게 어디 어디 부분에서 그릴 건지가 나와요. 그럼 점 찍고 그 다음에 뭐 엔터 혹은 스페이스, 스페이스바 선택하고 스페이스바 선택하게 되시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들이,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단 말인 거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무브를 할 건데 사이즈가 여러분들 저희 도면은 무조건 1대1로 작성을 합니다. 내가 문이 900짜리다 그럼 900짜리 문이 들어가 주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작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참조 도면의 스케일 부분들을 키우는 방법은 스케일이라는 명령으로 사용을 할 건데 참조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보게 되면 스케일 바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스케일 바에 맞춰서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스케일 바 선택을 해주셔서 센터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제가 라인 부분들 선택하셔서 0에서 그냥 임의로 그냥 선택하면 돼요. 쭉 무언가가 선택될 건데 얘네가 6m 6000으로 가겠다라고 엔터를 치게 되시면 쭉 선이 만들어지면서 요거 하나가 6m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거기에 맞춰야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만드시냐? 객체를 선택하시고 SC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얘가 SC가 선택이 되죠. 그러면 여기 보게 되면 베이스 포인트를 잡아라 라는 부분들이 나와요. 이때 베이스 포인트를 클릭을 해주시면 그 다음에 스케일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데 뭐 복사를 하실 거냐 레퍼런스를 하실 거냐 라고 나오는데 R을 눌러서 레퍼런스를 합니다. 그러면 길이를 정하세요 라고 나옵니다. 그 길이가 0에서 반드시 0을 다시 한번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0을 한번 선택하고 그 다음에 6이라는 부분들을 임의로 그냥 선택을 해놓게 되시면 두 점이 찍히면서 이 거리를 어느 정도로 키우겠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쭉 선택해서 나는 이 빨간 선, 즉 센터로 그렸던 끝나는 라인 부분들에다가 얘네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정확히 0에서 6m가 0에서 6m로 어때요? 맞춰지시는 걸 보실 수가 있단 말인 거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미지를 갖고 오셔서 이렇게 1:1 사이즈로 변경을 꼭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네를 깔아놓고서 작업을 해주시면은 충분히 작업하실 때 편하게 그려주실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레이어를 일단 불러온 상태에서 도면 부분들을 갖고 올 겁니다. 자, 도면 부분들 어떻게 갖고 오시냐? 파일 부분들 선택해서 이게 제일 편하시죠? 끌어서 그냥 갖고 와요. 갖고 오게 되면 임의의 점을 찍으래. 그럼 임의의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페이스 두 번 하면 엄청 조그만하게 무언가가 만들어져요. 레이어는 저는 그냥 빨간색 좀 별로니까 흰색으로 바꾸고, 자, 그리고 얘네를 그릴 건데 먼저 기준점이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라인 부분들을 선택을 해놓고 라인 이렇게 선택하시고 0에서 쭉 선택해놓고 얘네를 6000만큼으로 하겠다 라고 해서 6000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6000 부분들이 이렇게 쭉 그려지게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SC라는 명령을 입력하게 되시면 베이스 포인트를 찍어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0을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베이스 포인트 찍어라 0. 그 다음에 레퍼런스를 선택해서 R 선택하신 다음에 레퍼런스를 하게 되시면은 레퍼런스 길이를 지정하라고 나올 때 그때 0을 한 번 더 찍고 그 다음에 6이라는 부분들의 숫자를 임의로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럼 6이 하나 찍히게 되면서 쭉 늘어났었을 때에 빨간 선이 끝나는 부분들에 맞춰놓게 되시면, 자, 이렇게 1대 1이라는 부분으로 이미지가 키워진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일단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